암호화폐 가격이 오늘 하루 동안 전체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이 상승 구간에 들어와 있는데요. 비트코인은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 엑스알피는 일 점 육팔 퍼센트 상승, 다른 코인들도 많이 오르고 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 캐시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포케 육천구백을 보시면 오늘 하루 동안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며칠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때 사라졌다고 생각했던 이 코인이 다시 돌아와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유동성 풀은 십삼만 달러, 시가총액은 사십사만 달러 규모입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에서는 구월에 주목할 만한 아이씨오 그리고 밈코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암호화폐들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 육천구백 토큰의 상승세 소식도 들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포케 육천구백은 하루 기준 이십사 시간 동안 칠십일 퍼센트 상승, 불과 며칠 전과 비교했을 때 다섯 배에서 여섯 배 가까운 수익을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토큰 육천구백 역시 영상 제작 시점으로 약 두 시간 반 후에 런칭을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먼저 애널리스트들이 주목해야 할 상위 아이씨오로 꼽은 프로젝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왜 밈코인 아이씨오들이 지금 더 강하게 보이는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여기서는 이티에프 얘기, 그리고 이제는 무분별한 pump and dump 성격의 런칭은 줄어들고 더 전략적이고 진지한 런칭들이 이어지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최근의 대규모 런칭 중 하나, 수십억 달러 규모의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토큰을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에 빨간 선이 보이고 있긴 하지만 이 코인의 아이씨오 가격대는 약 오 센트로 시작했다고 하죠. 현재는 이십이 센트 정도. 따라서 presale 때 구매한 사람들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프로젝트는 페페 노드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올해 가장 혁신적인 밈코인 아이씨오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단순히 밈의 하이프에만 의존하지 않고 문화적 공감대와 함께 차별화된 시스템을 결합했다고 합니다. 특히 아이씨오 대시보드를 통한 mine to earn 개념은 흔하지 않은 게임화 요소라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맥시도지가 있습니다. 맥시도지는 철저하게 밈코인에 집중한 플레이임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페르소나와 존재감으로 경쟁이 치열한 밈코인 시장 속에서 자신만의 차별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토큰 육천구백 역시 crypto의 degen 커뮤니티 내에서 빠르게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펀더멘탈이 아니라 오히려 레트로 인터넷 스타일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기존의 밈코인들과는 다른 신선한 감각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요즘 자주 보이고 있는 육천구백 테마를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노터 토큰은 기존 밈코인들과는 다른 길을 걷는다고 합니다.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텔레그램 기반 에이아이 trading bot을 통해 실질적인 기능을 더하고 있는 것이죠. 표면적으로는 밈코인을 정의해온 문화적 기괴함을 이어가며 개미핥기 마스코트를 활용해 커뮤니티 농담거리와 바이럴 콘텐츠를 풍부하게 제공합니다. 물론 결국 많은 이들에게 경쟁에서 우위를 주게 될 핵심은 이 trading bot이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럼 다시 토큰 육천구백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웹사이트에서는 직접 프로젝트를 확인하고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토큰 런칭까지 약 두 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보세요. 토큰 육천구백, 에스피엑스 육천구백, 포케 육천구백, 최근 들어 육천구백 시리즈의 소식들과 성장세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되겠죠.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재정적인 조언이 아니며 이 채널에서 소개하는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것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반드시 스스로 조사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구십구 비트코인스 코리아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